아, 비가 약간 오는데 사실 날씨 표시에는 비 온다고 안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금방 그칠 것 같아. 뭐 그냥 아주 찔끔찔끔 오는 거니까 그치겠죠? 그쳐라. 와, 저희 집 근처에 이런 산책하는 길이 있어요. 아, 이걸 보니까 뭔가 산에 있는 계곡, 성사, 사찰 이런 데 가보고 싶은데 그냥 세상을 다 잊고 종교인으로 살아가면 어떨까 약간 그런 생각을 하네요. 엄청 전 도시가 무조건 좋은데 오죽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런 생각까지. 아, 대표님이 주신 건데 먹어야지. 어, 홍삼이에요. 건강을 챙기십시오, 여러분. 아우, 아우. 성북동 빵공장. 저는 명란 바게트를 먹을 겁니다. 이게 막 김 이렇게 둘러져 있어. 김이 지금 막 빵 잘라주셔가지고 풀리긴 했는데. 음, 맛있겠죠? 맛있었으면 좋겠다. 나도 처음 먹어보는 거여가지고. 음, 맛있어. 명란이 짭짤해가지고 맛있어요. 음. 음. 그리고 아우, 어떻게 찍어야 될까? 음. 음. 아, 배고팠는데 배고프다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음. 카메라 각도를 살짝 조절하고. 음. 김이랑 같이 꼭 이렇게 같이 먹어야 돼. <laughs> 음. 엄청 맛있다. 음. 바게트가 살짝 질기긴 한데 이 명란이랑 와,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콩고물 옥수수빵. 음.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음. 오늘은 다른 대표님을 만나려고 지금 시청역으로 갈 겁니다. 오늘 뭐 날씨가 화창하다 못해 약간 더운데? 아, 그래도 일교차가 심해가지고 아, 아우터를 따뜻한 걸 입어가지고 지금 덥네요, 더워. 저는 시립미술관 가는 중입니다. 엄청 봄날이네요. 서울 시립미술관 도착. 더워 죽겠다, 더워 죽겠어. 저는 오늘 만남을 잘 해보겠습니다. 뿅. 덕수궁을 내가 오다니. 어. 어. 아, 아.
아니야, 이 년마다 하네. 이게 옛날에 회사에서는 나는 사 년 전에 했을 때, 사 년 전에 했을 때 그게 문제가 많아가지고, 와, 씨, 내가.
음. 덕수궁 산책하고 있어요. 이런 고궁을 진짜 되게 오랜만에 와보는 것 같아. 근데 여기 있는 분수대는 안... 우와, 멋있다. 지금 친구 만나러 가는 길인데 닭도리탕 먹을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집 신난다. 제가 먼저 와서 친구를 기다리고 있답니다. 아, 오랜만에 와서 너무 좋아. 내 취향 맛집이에요. 기본 반찬이에요. 와, 나오자마자 딱 도착했어.
그럼 언제까지 근무하시는 거예요?
삼월달.
아, 얼마 안 남았네.
근데 아, 고마워요. 와, 근데 꽉꽉 채워서 삼 주인 거 알죠?
왜, 왜? 삼 주?
삼월달. 응.
아, 삼월, 그러니까 이월이 짧으니까 삼월이 길잖아, 원래.
어.
그런 거는 참으면서 다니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이거를 내가
하시면은 이제 베이스를 물로 해주시면 되시고 이제 라떼는 노멀 밀크. 그래서 진짜 정말 그 customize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고객님 취향에 맞춰서 이제 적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그거대로 음료 만들어드리고 있어요.
음.
혹시 원하
이, 귀여워. 잉. 어쩜 이렇게 얌전하죠? 잉. 너무 예쁘다.
이름이 뭐예요?
그동안 세라 씨도 제가 저한테 힘이 많이 되는 사람인데 이 정도는 할 수 있죠, 생일은. 제가 선물을 준비 못했다니까.
하... 좀 있으면 밤 열두 시인데 그래도 많이 안 춥네. 잘 놀고 집에 들어갑니다. 좀 쓸쓸하네요. 좀 있으면은 이 길이 양쪽에 벚꽃이 엄청 만발해요. 그래서 되게 그때도 꼭 기록을 남겨야지. 어머, 오, 오리들. 안녕 얘들아, 잘 자. 너넨 행복해라. 내 몫까지 행복해라. 안녕.